안녕하세요. 시골댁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오늘의 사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4년 2월 14일이었습니다. 이 사건 현장은 지하에 나이트클럽이 있고 건물 2층에 성인용품점이 있었습니다. 이 성인용품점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성인용품, 다들 아시죠? 네, 성인들을 위한 용품을 파는 곳. 당시 이 가게 2층으로 올라가는 철문은 열려 있었고 성인용품점의 출입문은 닫혀 있었습니다. 그러나 문은 잠겨 있지 않았다는 것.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이상한 부분은 건물 창가에 있던 소파 뒤집혀져 있었습니다. 얼마나 몸싸움이 심했는지를 알 수 있죠. 피해자는 매장 진열장 부근에 쓰러져 숨져 있었습니다. 현장 상황이, 이 상황이 베테랑 형사들에게도 충격적인 장면이었다고 합니다. 주로 얼굴을 폭행당한 피해자의 상의는 위로 말려 올라가 있었고 하의는 모두 벗겨진 상태. 딸이 엄마에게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지인분에게 전화를 해서 한번 확인 좀 해주세요. 우리 엄마가 전화가 되지 않습니다. 라고 해서 지인분이 현장에 가봤다가 발견하게 된 그런 사건입니다. 피해자는 성인용품점의 주인이었습니다. 당시 47살 이정숙 씨였습니다. 이 동네는 바다에 접하고 있었습니다. 유명한 자갈치 시장과 새벽 시장도 한자리에 있는 부산 서구 충무동, 그 중간쯤에 가게가 위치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정숙 씨는 6년째 이 가게를 운영하고 있었다고 해요. 인근의 김해시에서 출퇴근을 하면서 혼자 힘으로 가게를 운영했다고 합니다. 이 성인용품점이면 사실 남자분들이 많이 오시는 가게죠. 여성분이 혼자 운영하기에는 좀 버겁지 않았을까 싶은데 어쨌든 그 전에 6년 동안 운영을 잘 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웃들에게 모두 항상 당당했고 누구에게나 친절했던 그런 성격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활력이 아주 강했다고 해요. 이혼을 하고 딸 둘과 함께 살고 있었는데 닥치는 대로 잡일도 하고 파출부도 하실 정도로 열심히 사셨다고 합니다. 성격 차이로 남편과 별거를 하다가 6개월 전, 사건 발생 6개월 전에 이혼을 했다고 하는데요. 고인의 직업을 험한 일로 보는 편견이 있기는 하지만 본인은 일에 늘 충실했다고 합니다. 항상 최선을 다했다는 것이죠. 시신으로 발견되기 전날에도 여느 날처럼 가게를 지키며 틈틈이 딸과 통화를 했었다고 합니다. 시신을 발견한 당일 곧장 부검을 진행합니다. 피해자의 사인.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얼굴이 굉장히 울혈이 심했다는 거. 정맥 내 혈액이 몰려 있었다는 것이죠. 사망 원인은 목을 손으로 졸라서 액사. 고인의 목에서는 손가락으로 눌린 지두흔과 손톱에 긁힌 상처가 있었다고 합니다. 손상은 주로 얼굴 부위에 집중되어 있었지만 치명적인 공격은 목 부위였다는 것. 범인이 강하게, 정말 강하게 힘을 준 탓에 갑상연골과 설골이 함께 골절되어 있었다는 것. 또 성기와 질 내부에서도 손상이 확인됐다고 합니다. 경찰 입장에서는 범인의 처음 목적은 성폭행이 아니었을까. 살해 피해자의 하의를 벗겼던 범인, 콘돔을 뜯었다고 합니다. 콘돔 껍질이 남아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콘돔을 또 사용은 하지 못했던 것인지 정액은 없었다고 합니다. 성폭행의 직접 증거이자 범인에 대한 흔적을 확보하기 위해서 피해자의 잔영물, 놔두고 간 물건들, 소소한 것들을 검사했지만 웬일인지 정액은 전혀 검출되지 않았다는 것. 당시 탐문을 할 때 밝혀졌던 것은 외부에서 나이트클럽 관계자가 밖에 나와서 담배를 피셨는지 밖에 잠깐 나왔을 때 건물을 올려다봤다고 합니다. 2층을. 문이 닫혀져 불이 퇴근하고 불이 꺼져 있어야 될 시간인데 불이 켜져 있어서 잠깐 올려다봤다고 합니다. 그때 커튼을 제끼고 누군가 힐끔 내다봤다는 것. 아마도 범인이 커튼을 제끼고 밖의 상황을 살펴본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주변에 사람들이 많은지 아니면 지나가는 사람뿐인지. 이때 누군가의 기억도 하나 있습니다. 폐지 장사, 폐지를 줍는 어르신 할머니가 젊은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또 보았다고 합니다. 도로 옆에 폐지를 줍게 되죠. 그때 성인용품점 앞에 있는 건물에 왔다가 그 앞을 지나다니는 사람을 보았다. 왔다 갔다를 계속 하더라. 어쨌든 경찰은 수사를 오래 합니다. 이 사건에 매달려서 수사를 3개월 정도 했는데 밝혀내지 못하게 되죠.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됩니다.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단추가 이 현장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단추뿐만은 아닙니다. 또 있습니다. 안경 알도 하나 발견되었습니다. 단추라는 것은 떨어졌을 때 누군가가 작은 것이니까 가져갈 수도 있고 못 찾으면 얼핏 눈에 안 보이면 그냥 갈 수도 있죠. 하지만 안경알은 좀 다르지 않을까요? 안경알은 내 눈이죠. 눈인데 안경알이 하나 빠지면 챙겨가게 되죠. 그죠? 챙겨가서 안경점에 가서 다시 어떻게 할 텐데 이 안경알과 단추가 소파 아래서, 뒤집혀진 소파 아래서 발견되었습니다. 당시 유영철도 이 사건과 관련 있는 것이 아닌가 한동안 떠오르기도 했었습니다. 사건 현장의 특성과 꽤 많은 부분이 유영철과 비슷하게 가지 않았는가. 하지만 유영철은 아니라고 판단되었습니다. 그런데 유영철이 자신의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이 성인용품점 이야기가 나왔었죠. 경찰은 또다시 다른 용의자를 용의선상에 올리게 됩니다. 이때 용의선상에 오른 사람들은 뱃사람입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수산물 위판장이 있던 이 부산 영도의 남항. 이 남항은 충무동, 이정숙 씨의 가게가 위치해 있던 충무동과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늘 뱃사람으로 인산인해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상인들은 그 시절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개도 10,000원짜리를 물고 다닐 정도로 이 동네가 돈이 흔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월명이라고 달이 너무 밝아가지고 고기가 잘 안 잡힐 때 한 달에 한 번씩 보름달과 함께 찾아온다는 선원들의 휴식시간 월명기. 매달 찾아오는 월명기에는 충무동 일대에서 돈과 시간을 썼다라는 뱃사람들. 이 뱃사람들이 주로 찾던 곳은 속칭 니나노집이었다고 합니다. 유흥주점. 그 유흥주점이 이 사건 현장과 가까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뱃사람들이 성인용품을 사러 구하러 왔다가 사건을 일으킨 것은 아닐까라고 경찰은 의심하게 되죠. 사실 지금에 비하면 과학수사의 길이 더디고 느리기만 했던 시절이죠. 2004년. 물적 증거를 찾으려는데 물적 증거를 찾기도 전에 월명기가 끝나버립니다. 뱃사람들 모두 일터로 돌아가죠. 배 타고 다 나가버립니다. 어떻게 탐문하고 수사를 진행할 방법이 없었던 것이죠. 이후 성인용품점에 남겨진 범인의 흔적과 딱 맞아떨어진다는 한 용의자가 떠오르게 됩니다. 유난히 큰 손을 가진 사람, 한때 어선을 탔던 남자, 그리고 평소 안경을 즐겨 썼던 이 인물, 연쇄살인범입니다. 이두홍. 스스로 작성한 살인 리스트에서 부산 성인용품점 살인 사건을 거론을 했었습니다. 이두홍이. 하지만 그 고백의 신빙성이 상당히 낮았다고 하네요. 사건 직후 기록된 영상을 보면 색동 방석이 보입니다. 혈흔이 낭자하죠. 피해자와 범인이 몸싸움을 시작한 듯 보이던 소파 곁에서도 피 묻은 흰색 방석이 관찰됩니다. 소파 위에 있던 방석이겠죠. 두 개의 방석은 서로 떨어져 있었지만 각각의 방석에 묻어있던 핏자국은 한 사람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 주인은 혈액형이 O형, O형의 남성. 범행 도구를 랩으로 감쌌던 범인.
이 랩은 재질상 맨손으로 만져야 하죠. 그래서 지문이 나올 확률이 많습니다. 수거를 하게 됩니다. 방석의 모든 혈은 남성의 유전자 확인이 됐는데 혈액형이 O형인 사람으로 나오죠. 이 두 개의 방석은 서로 떨어져 있기는 했지만 각각의 방석에 묻어있던 핏자국은 한 사람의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O형의 남성. 아무래도 성인용품을 싼 비닐에서 나온 결과가 제일 중요할 수 있는데 거기에서는 유전자가 혼합된 상태로 나왔습니다. 성인용품을 감쌌던 랩은 범인이 만든 것으로 판단됐는데 거기서는 피해자와 한 남성, 또 다른 남성의 유전자가 뒤섞인 채로 발견되었던 것입니다. 누군가가 또 쪼물락쪼물락 만졌었단 이야기죠. 사건 당시의 기술로는 랩에 묻어있던 범인의 유전자 양이 너무 작아서 분석 결과가 정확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행히 그 사이 발견된 기술 덕에 이제는 2015년 그가 방석에 핏자국을 남긴 남성과 동일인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두홍의 자백에 조금은 기대를 했었지만 경찰들 그의 유전자 역시 현장에서 확인된 DNA와는 다른 것으로 드러났다고 합니다. 이 사건을 풀 수 있는 단서는 옷에서 떨어진 단추와 안경알입니다. 어렵게 단추와 안경알, 실물이 담긴 사진, 여기 있습니다. 갈색 톤의 자개 재질로 된 듯 보이는 이 단추에는 브랜드가 새겨져 있습니다. 다행히 해당 브랜드에서 이 단추가 달렸을 법한 옷 디자인을 찾아주셨다고 하네요. 그 결과 2004년 무렵 해당 단추가 사용됐던 옷은 파란색 계열의 정장풍의 셔츠, 남방이라고도 많이 이야기하죠. 이 단추가 범인의 것이 맞다면 이날 이정숙 씨를 찾아온 마지막 손님은 정장풍의 푸른 셔츠를 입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안경도 쓰고 있었는데 그 모양은 부드러운 사각, 둥근 사각형이었습니다. 확인된 정보에 따르면 안경알 가격은 약 3만 원대 정도이고 이 안경의 주인은 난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안경알의 주인은 중년의 나이쯤. 웬만한 충격으로는 잘 빠지지 않는다는 그 안경. 그만큼 피해자의 저항이 거셌다면 범인의 얼굴에도 그에 걸맞은 상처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안경사가 추정하게 됩니다. 이는 범인을 알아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죠. 그때 제보된 것이 있었습니다. 어떤 남자가 편의점에 왔는데 피를 좀 흘리고 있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피가 어디서 났는가? 얼굴인가 어딘가에서 피가 좀 있었습니다. 혹시나 싶어서 경찰은 그 사람을 찾으려고 했지만 찾지는 못했습니다. 경찰은 추정합니다. 그 범행 현장 주변에 거주하는 사람은 아닐 것이다. 누군가에게 보여지더라도 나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 환경에서 사건을 일으킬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날을 마지막으로 그가 범행을 멈췄다고 해도 이 사건은 곧 밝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눈부시게 발전한 DNA 분석 기술, 범인의 몽타주를 한층 더 구체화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 일단 외국인인지의 여부, 두 번째는 범인의 연령을 추정하는 것, 세 번째는 혈액 같은 경우에는 추정이 플러스 마이너스 3세라고 합니다. 이게 요즘에는 정확하게 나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게 몇십 년 전이지만 다 자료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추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건은 여기서 실마리를 더 이상 찾지 못하고 미제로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날 성인용품을 찾아왔던 그 마지막 푸른 셔츠의 손님, 그는 누구이며 지금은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오늘의 사건, 오늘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오늘도 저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